촬영 가는 날 늦게까지 편집하느라 촬영을 못해서 또 늦은 시간에 촬영을 나왔습니다. 썸네일로 미리 보셨겠지만 입안에 음식이 들어있으시면 빨리 삼키세요.
아톰 같은데? 아톰? 우주소년 아톰. <laughs> 안녕하세요. 머리가 좀 잘 빠져서 머리에 손을 안 대려고 했었는데 요즘 생각도 많고 막 머릿속이 복잡하다 보니까 이럴 땐 변화를 한번 줘봐야죠. 거울 보면 웃기니까, 카메라 봐도 웃기니까 그거면 됐지 뭐. 지금 파마한 지 이틀밖에 안 돼서 되게 많이 꼬불꼬불한데 좀 펴질 거예요. <laughs> 구로시장 먹거리 장터에 가서 자리가 있는 곳 아무데나 앉아서 라면부터 먹고 싶다. 포장마차니까 진열돼 있는 재료들 보고 마음에 드는 거를 골라서 먹을게요. 먹거리 타운 도착. 도착을 했는데 <laughs> 장사를 안 하는데? 장사를 하는 곳이 있긴 한데 완전 옆에 붙어 앉아서 사이좋게 먹으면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라 일단 카메라를 놓을 수가 없으니까.
구로시장은 날씨 풀리면 다시 오겠습니다.
퇴근 시간이라 어디냐. 한참 지도를 보고 있었는데 지하철역에서 나오자마자 있어요. 저 오삼겹이랑 계란말이 하나 주세요. 지난 영상도 삼겹살인데 오늘도 삼겹살. <laughs> 대신에 오늘은 오징어가 들어간 삼겹살입니다.
빛반사 때문에 잘 보이지 않는데요. 오삼겹 1kg에 16,000원입니다. 가격이 적혀있지 않은 안주들은 대부분 8,000원인 것 같습니다.
와, 많다.
만약에 남으면 싸달라면 싸드리니까.
네. <laughs> 진짜 많구나.
네, 많아요.
<laughs>
주문과 동시에 양념을 하시더라고요. 냉삼과 오징어, 낙지, 떡, 채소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일단 메뉴판상에 1kg라고 되어 있고 <laughs> 진짜 많아요.
항상 하던 대로 안주를 많이 주문할까 했었는데 고민 좀 많이 해볼게요. 그리고 알루미늄 호일 나올 때마다 건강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한 판을 덜었는데도 <laughs> 이만큼이 남았네.
요즘 오징어 값이 비싸다 보니 오징어가 많이 보이진 않았습니다. 후기에서 보니 다 익으면 내려놓고 또 굽던데 비늘이 녹을까봐 살짝 걱정이 됩니다.
이렇게 많이 녹을 것 같은데? 여기저기 안주들이 조금씩 더 보이네요.
메뉴판에 있는 안주들 말고도 더 있더라고요. 맵지 않은 우산불고기 맛이고요. 맛있습니다.
호일이 4장 정도 깔려있는데 한 판 굽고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는데요. 쌈채소나 기본 안주는 없습니다. 김치는 달라고 하면 주신다고 하네요. 편집하는데 머리카락만 계속 보이네요. 떡이 은근 많이 들어있어서 나중에 떡 때문에 배부르더라고요.
고맙습니다. 이거 바로 내려놔도 안 녹아요?
안 녹아요.
아, <laughs> 아까 녹을까봐.
혹시나 오삼겹이 매울까봐 계란말이를 주문한 건데 양이 꽤 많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정보를 후기를 막 되게 많이 읽어보고 온 게 아니라 그냥 대충 한번 쓱 훑어보고 왔는데 <laughs> 계란말이가 이렇게 많아. 반찬 같은 건 없나 봐요. 단무지도 없나?
일찍 여쭤볼 걸 그랬습니다. 채소도 적당히 들어간 게 맛있게 생겼습니다.
말씀드릴 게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제가 가격을 떠나서 요즘에는 안주 조합으로 그렇게 검색을 하고 있는데 되게 어려운 조합도 아니에요. 간짜장 맛있는 집에 겉절이 맛있는 <laughs>
찾아보니 있기는 한데 너무 멀어요.
그런 거 검색하느라 시간을 너무 허비를 하고 어떤 거랑 어떤 거랑 같이 먹으면 좋겠다 그런 거 술집에서 찾으려다 보니까 이제 너무 힘든 거지. 그래서 가끔은 그냥 집에서 만들어 먹든 아니면 뭐 밀키트 그런 거를 사서 먹든 그렇게 한 번씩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번에도 뭐 오징어가 섞여 있긴 하지만 그래도 또 삼겹살이면은 보시는 분들도 재미도 없고 안주 조합 위주로 해서 한번 집 먹방 도전 짠.
길게 말씀드렸는데 예전에 했던 거 가끔씩 다시 하려고요. 조회수가 나오든 말든. 맛있는데요. 이거 어떻게 다 먹어요?
동네 반찬 가게에서 계란말이 4분의 1 해가지고 한 3,000원에 팔거든요. 동네 반찬 가게보다 저렴하네. 계란말이를 싸갑시다. 짠.
일단 먹을 수 있을 만큼 먹고요.
걔는 이제 그때는 안전해.
어, 분들은 안 할 거야.
이렇게 내려놓으시면 어느 정도 보온이 됩니다.
그거는
저걸 파시는 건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며칠 있으면 설날이에요.
으악 소리.
아, 봉쟁이.
사실 주문해서 조금만 먹고 포장할까
보여준 거 있지.
짠.
생각했었거든요.
악녀 거.
아, 창피해.
아니 내가 말했던 걔네만 보내주는 거 안 봤냐? 그 화이트한 걔네 화이트한 버전에서 악녀 혼자 안에 남아.
그거 편집해? 응, 편집. 호일을 가열을 해가지고 그 뜨거운 상태에서 비닐에다 내려놓으면은 비닐이 녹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근데 왜 안 녹지?
테이블 비닐 재질이 HDPE 재질이고 녹는 점이 130도 정도 된다고.
오삼겹 맛있어요?
응,
네, 맛있습니다.
혼자 드시긴 양이 많아요.
그냥 혼자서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많기는 많아요. 네. 여기는 이제 학생분들이 제일 많으신가 봐요.
학생도 많고 방학 때는 일반인들이 많고
개강하면 북적북적 하다는데 타이밍이 좋았네요.
졸업을 하고 찾아오시는 손님도 그러니까요.
결혼한다고 여기서 집수리하고
좋으시겠네. 찾아오시면은 그렇게.
애들이 아들 낳고 애를 낳고 와서 아빠가 여기 다녔다면서
짧게 짧게 하는 건 상관없는데 길게 닫고 있는 거 싫어.
오빠는?
여기 적어놨다 이거 다 그래요.
<laughs>
그럴 때는 내가 보람을 많이 느껴요.
우린 자기 전에 1시간 자기
안주 주시는 양을 보면은 그냥 돈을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지는 않.
그런 사람이었는데
애들이 와서
네.
취업을 하니까 그러다가 힘들대.
누구든지 우리 집에서 그냥 배부르고 먹고 가는 게 저는 되게 좋아요.
아 그래? 하고서 연락 안 하고 그냥 답장 오면 답장하고 굳이 나는 약간 나 오늘 밥 먹어 이거 먹어.
네, 저도 배불러요.
반찬 가게에서 이거 아우 되게 비싼데.
약간 만 말하는 것 같아.
그냥 자주 하는 건 괜찮아. 근데 할 말 없으면 굳이.
그럴 땐 영상통화야. 얼굴 보면서 히히덕거리는 거지.
기본 밑반찬 같은 거는 그냥 아예 없는 거.
돈은 왜냐면은 무친 거하고 김치하고 다 여기다 구워서 먹어요.
되게 완전 은서 언니가 이번에 조금 금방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은
고기하고.
그리고 되게 얼굴이 순하셔.
뽀짝뽀짝하셔.
옛날에 우리 어릴 때 클 때하고 틀려요.
이야, 첫사랑에 실패만 안 했어도, 응?
안정했어?
애를 조금 일찍 낳았으면은 대학교를 갔죠. 대학교 갈 나이. 예.
아니, 소매탕이랑 사례관리 둘 다 선택인데 그거 이거는 건강관리잖아.
그러네. 모르겠다. 짠, 짠.
그냥 조사로는 필수고 사례관리는 선택.
19살 때, 그러니까 고3 때, 그때 뺑소니 사고가 나서 병원에서 한 1년 넘게 있었죠. 원래 대학교는 뭐 가고 싶은 마음도 없었지만 돈을 빨리 많이 벌어가지고 나이를 먹고 대학을 가보자 라고 생각을 했는데 돈을 못 벌어가지고 한 40살쯤 돼서 대학을 가보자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망했어요.
우리 반에 네가 있어가지고 오히려 좋아. 당신이 아 꿀빠네.
딱 이제 그래, 아저씨가 술 한잔 사줄게. 그러면 동기들아, 아저씨가 <laughs> 술 한잔 사줄게. 막
미친놈인가. 농담이에요.
나 원래 빨개져.
네. 짜잔.
오빠 보고 부끄러운 거잖아.
근데 오빠도 얼굴 빨개져?
사장님, 저 이거 단무지 3개만 주시면 안 돼요?
예, 아니 김치 드릴까요?
<laughs> 아니, 단무지 3개만 주세요.
김치 드릴게요.
<laughs> 짜잔.
나 진짜 홍수 개 싫어해서 나 지금 너무
단무지가 왔어요.
없어도 괜찮았는데 계란말이를 다 먹어볼까 해서 단무지 좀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막잔.
말하고 말해. 그래서 내가
짜잔.
나 진짜 그때 한 일주일 동안 잘 리스트 만들어 놓고 언제 쫓겨나지 이러고 약간 진심으로 쫓겨.
그치.
너네는 여행을 안 가냐? 왜냐면 곧 있으면 2년 우리 엄마가 제일 안 좋아하는 이 사건이 그래서 미움받아 그랬더니 아유 너도 불쌍하다.
가자.
계란말이는 다 먹을까 했다가 포장했습니다.
오늘 밥을 못 먹었네. 라면사리를 원래 생각을 했었는데 <laughs> 계란말이가 복병이었어요.
오기 전에 촬영이 될까 안 될까 걱정이 많았는데 편하게 맛있게 잘 먹었네요.
우리 지하철역 한 정거장만 걸어갑시다. 아, 달걀 몇 개 들어가는지 <laughs> 안 여쭤봤다. 점점 이상한 길로 가는 것 같아. 맞아. 점점 이상한 길로 가고 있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후원해주신 윤대원님 그리고 그분들 고맙습니다.
과연 그의 선택은? 빠밤. 집에 갈게요.